독일 유학 중 생긴 일 네 번째. 안녕하세요, 도이치맨이에요. 다들 날씨가 쌀쌀해졌는데 건강들 조심하세요. 이번 일은 특정 종교에 대한 이야기가 섞여 있어 다소 예민할 수 있으나 제가 그 종교를 비하한다거나 비난할 의도는 전혀 없습니다. 그럼 시작할게요. 저흰 뮌헨에서 있던 일을 겪은 후 둘이 별다른 일이 없으면 여기까지 공부하러 왔으니 신경 쓰지 말고 공부 열심히 해서 각자 이루고 싶은 것을 이루자고 다짐했죠. 하지만 각자의 마음속에서는 뭔가 모를 불안감이 한켠에 자리 잡곤 했어요. 독일은 각 도시나 지방마다 성당, 교회 등등 종교시설들이 굉장히 오래되고 유지도 잘 되어 있어요. 저희도 딱히 종교는 없었지만 마음의 안정이라던가 조용히 생각할 것이 있을 땐 교회나 성당에 들어가 앉아있곤 했지요. 그날도 마찬가지로 친구와 함께 점심 겸 저녁을 먹은 후 우리의 미래에 대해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눈 후 서로 여러 복잡한 생각에 저는 친구에게 야, 우리 생각 정리도 할 겸 성당 가서 좀 앉아있자 하니 친구도 바로 오케이 하더군요. 저흰 성당에 들어가 앉아 서로 말없이 각자의 생각을 정리하고 있었어요. 아, 참고로 저희는 각자 생각할 땐 서로 멀리 떨어져 각자 앉습니다. 남자들끼리 붙어있는 게 싫어서요. <laughs> 그때 마침 제 옆자리에 어떤 나이 많으신 독일 할머님이 앉으시더라고요. 할머님은 저를 쓱 보시더니 학생이에요? 어디에서 왔어요? 라고 물으셨죠. 전 아, 한국에서 왔고 지금 여기서 음악 공부하며 대학 다니고 있어요 라고 하며 싱긋 웃어 보였죠. 그러자 할머니는 저기 친구도 같이 다니나 보죠? 이 마을은 동양 사람이 흔치 않아서 물어보는 거예요. 호호호 라고 하시며 너털 웃음을 지으셨어요. 저는 네, 저흰 원래 다른 지역에서 학교를 다니는데 좀 사정이 있어서 여기서 다니고 있어요 라고 했죠. 그러자 할머님은 혹시 무슨 일이 있었는지 물어봐도 돼요? 라며 물으셨죠. 저흰 앞에 있었던 사건들로 인해 멀리서 이사 왔고 여기서 학교를 다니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할머님은 그 이야기를 다 들으시고선 고개를 끄덕끄덕 거리셨어요. 그러곤 그렇게 인자하게 웃으시던 얼굴 표정을 확 굳히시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헉!
너희들 어디 가서 그렇게 계속 얘기하고 다녔구나. 재밌네. <laughs> 근데 저번에 가라고 했는데 아직도 안 가는 거 보니 나랑 계속 있고 싶은가 보네.
하며 말하더군요. 뭐야? 저는 너무 놀라 눈만 크게 뜨곤 할머니를 쳐다봤죠. 할머니의 표정은 눈을 크게 뜨곤 입만 웃는 정말 사람의 표정이라고는 할 수 없는 기괴한 모습이었어요. 저는 장소가 장소인 만큼 제가 조금이나마 알던 주기도문을 외웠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을 거룩히 여김을. 그러자 제 옆에서 갑자기 할머니의 목소리로
을기며 히로코 이름이 여지보아 리우 신계 에느라.
이러면서 주기도문을 거꾸로 외우며 박수치며 웃는 할머니의 목소리가 들렸어요. 와, 미쳤다.
전 진짜 기절할 것 같았죠. 그때 멀리서 친구가 절 부르는 소리가 들렸어요. 야! 미친놈아! 정신 차려! 왜 이래! 하는 소리를요. 저는 갑자기 확 정신이 돌아오며 야, 야, 이 할머니 이상해. 나 무서워. 하고 덜덜 떨고 있는데 친구는 절 이상하게 보며 뭔 개소리야. 할머니가 어디 있다고 하며 소리치더군요. 전 옆을 보니 진짜 아무것도 없었어요. 진짜 미치고 팔짝 뛸 노릇이었죠. 분명 방금 전까지 계속 나랑 얘기했는데 왜 뭐지 이건? 이라는 생각으로 멍하니 있는데 친구가 어떻게 된 상황인지 알려주더군요. 저와 친구는 성당에 들어와 각자 생각하려 멀리 앉았고 친구는 본인의 생각을 정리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제가 혼자 뭐라 뭐라 말을 하고 있더랍니다. 그래서 친구는 저 새끼 종교 없다더니 어지간히 불안했나 보네. 기도하는 거 보니 하고 생각했대요. 근데 점점 제 목소리가 커지더니 갑자기 박수를 치며 깔깔거리며 제가 을기며 히루꺼 이름이 여지보아 리우 신계 에느하 끼끼끼끼끼 이러고 있었대요. 저는 전혀 기억이 나질 않거든요. 그 후 친구는 이거 잘못됐다, 문제 생겼구나 하면서 저에게 달려온 것이고요. 저흰 미친 듯이 성당에서 뛰쳐나갔고 종교시설에서조차 우린 보호받을 수가 없구나 라고 생각하며 저는 급히 제 짐을 정리 후 독일을 떠날 수밖에 없었어요. 전 바로 귀국 후 군대에 갔고요. 제 친구는 조금 더 버텨보겠다며 독일에서 일 년간 더 있었지만 결국 버티지 못해 한국으로 돌아왔어요. 친구는 일 년간 혼자 버티며 여러 사건을 겪었더라고요. 그것도 시간이 되면 마저 풀게요. 일단 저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까지고 한국에 와서는 전혀 그런 일을 겪거나 하진 않았어요. 저희가 신기하게 독일 귀신과 주파수가 맞았는지 뭔지는 모르겠지만요. 두서없이 적은 글 읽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친구의 이야기로 다시 돌아올게요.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와, 아니 이게 보통 교회나 성당 이런 데는 영적으로는 되게 안전지대라고 생각을 할 텐데 아니 거기까지 어떻게 귀신이 들어오는 거지? 무교여서 안 먹혔던 건가? 뭔지 모르겠습니다. 야, 근데 성당에 있는데 거기까지 들어오는 건 너무 충격적이네. 와, 반전 대박이다. 독일 유학 중 생긴 일 다섯 번째, 친구편 일. 친구가 겪은 거 이제 적으셨나 보다. 그 일 년 동안 있으면서 겪었던 일인가 봐요. 안녕하세요, 도이치맨입니다. 별로 재밌지도 않은 글에 글솜씨도 없지만 많은 분이 봐주시니 감사할 따름이네요. 아이들 다 재우고 육퇴한 후 적어요. 고생이 <laughs> 많으십니다. 감사하네요. 그리고 글 재밌습니다. 저번 편을 끝으로 제 이야기는 전부 끝났지만 이번 편부터는 저랑 같이 살던 그 친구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편의상 그 친구의 이름이 박땡땡이기 때문에 박이라고 부를게요. 제 친구 박이는 제가 한국으로 떠난 후 원래 저와 살던 집을 정리하고 다시 학교 근처에 있는 원룸으로 이사를 했대요. 박이는 월세는 비쌌지만 학교가 가까워지고 또 여태 문제라면 문제였던 제가 한국으로 떠나고 나니 마음적으로는 편안했다고 하더라고요.
성당 사건 이후로 제가 조금 무서웠다고 하더라고요. 지금은 다시 잘 지냅니다. 박이는 전공이 피아노이기 때문에 학교에서 연습하고 피아노 레슨 받은 후 다시 집으로 와서 독일 어린이들을 레슨해주며 알바도 하고 그렇게 열심히 지내고 있었대요. 그렇게 평범하게 아무 일 없이 살다 보니 여태 무서웠던 일들조차 까먹고 지냈죠. 그런 어느 평범한 날이었어요. 그날도 마찬가지로 학교에서 레슨을 받고 연습을 하러 갔죠. 참고로 그 대학에서는 연습실을 사용하기 전에 미리 몇 시간 전에 연습실 문 앞에 이름과 언제 연습을 시작하는지 끝나는지를 적어야 예약이 되는 시스템이었다고 하네요. 박이는 오후 다섯 시에 예약을 해놓고 네 시 반쯤 연습실 앞 소파에 미리 앉아 기다리고 있었어요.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나고 다섯 시 오십 분쯤 박이는 예약한 연습실로 노크하며 연습시간 십 분 남았어요. 이제 정리하고 나갈 준비해주세요. 라고 말하니 안에서는 네, 잠시만요 하는 여자분의 목소리가 들렸대요. 그리고 십 분쯤 후 다섯 시가 되자 박이는 다시 한번 다섯 시에요. 이제 나오셔야 돼요. 하니 또 안에서 네, 잠시만요 하는 소리가 들렸대요. 박이는 그래, 뭐 잠깐 더 쓴다고 뭐 달라지겠어. 금방 나오겠지 하며 기다렸대요. 그렇게 또 십 분, 십오 분, 이십 분이 지나고 박이는 슬슬 인내심에 한계가 오고 있었죠. 박이는 조금 짜증나는 목소리로 아이 진짜 적당히 하고 나와야 할 것 아닙니까? 다들 예약하고 기다리는데 하고 화를 좀 냈더니 다시 안에서는 네, 잠시만요 하더래요. 박이는 이 정도 했으면 나오겠지. 아휴 하고 기다리는데 나올 기미가 보이질 않았대요. 그래서 박이는 너무 머리 끝까지 화가 나 문 엽니다. 누군지 얼굴 좀 봅시다 하고 벌컥 문을 열었대요. 문을 열자마자 박이는 황당한 얼굴로 서 있을 수밖에 없었대요. 문을 여니 안에는 텅 빈 연습실만 있었어요. 순간 박이는 뭐지? 창문으로 나갔나? 아니 그럴 리가 없는데? 여기 사 층인데? 뭐지? 내가 미친 건가? 하고 멍하니 있는데 갑자기 박이 바로 뒤통수에서 소리가 들렸어요.
네, 잠시만요.
와, 씨. 박이는 그제서야 깨달았죠. 아, 이거 사람 아니구나. 내가 왜 그 생각을 못했지? 연습실인데 처음부터 연습실에서는 아무 소리도 나질 않았던 거죠. 박이는 뒤로 돌아볼 엄두도 나질 않고 그 자리에 주저앉아 있었대요. 그러자 뒤에서 다른 독일 친구가 어디 아프냐고 와서 부축을 해줬고 그렇게 집으로 돌아갔다고 하네요. 그렇게 한동안 연습실은 가질 못해 집에서만 연습하다가 시끄럽다고 쫓겨날 뻔했다고 해요. 박이는 이 사건 이후에도 몇 번이나 기괴한 경험을 해 저에게 말해주며 너랑 같이 갈 걸 그랬다고 후회도 하기도 했어요. 다음에는 박이가 체코 여행 가서 겪은 일을 말씀드릴게요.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고 다음에 다시 올게요. 감사합니다. 하면서 독일 유학 중 생긴 일 다섯 번째 이야기가 마무리됐습니다. 야, 이게 친구분도 덩달아서 자꾸 이상한 현상을 겪게 되네요. 이것도 골치 아파지네요. 연습실 귀신. 독일 유학 중 생긴 일 육 편 친구편 두 번째. 안녕하세요, 도이치맨입니다. 오늘은 박이가 독일에 살다 체코 프라하로 여행 갔던 이야기를 해볼게요. 박이는 열심히 공부를 하고 일도 하며 무료한 날과 반복적인 일상에 지루해져서 여행을 떠났어요. 독일에서 기차를 타고 체코의 프라하로 떠나기로 했죠. 프라하에 도착한 박이는 숙소에 짐을 풀곤 야경을 보며 맛있는 저녁을 먹고 행복한 하루를 마감하며 하루를 보냈죠. 그 후 박이는 제일 가고 싶었던 고문 박물관에 가게 되었어요. 고문박물관? 아, 고문기구 있는데 거긴가 보네. 특이하지만 프라하에는 여태 중세 유럽에서 사용했던 고문기술이나 기구들을 전시해놓은 박물관이 있더군요. 이것저것을 둘러보며 기구들과 기술을 보던 박이는 한 가지 기구에서 눈을 뗄 수가 없었어요. 그것은 아이언 메이든이라고 하는 특이한 고문기구였죠. 아, 그러면서 이제 이 고문기구 여기 있는데, 와, 이거 뭔가 티비나 다큐 이런 데서 한 번씩은 봤던 것 같아. 어, 사람 집어넣고 이게 이제 가시 같은 걸로 이렇게 찌르는 거죠. 이렇게 생긴 기구이고요. 안에 사람을 넣고 문을 닫으면 저 안에 있는 뾰족한 바늘들이 몸을 찔러 과다출혈로 인해 사망하게 되는 잔인한 기구였죠. 박이는 집중해서 아이언 메이든을 보고 있었죠. 그런데 박이의 주변에는 이상하리만큼 아무런 사람의 기척이 느껴지지 않았어요. 이상하다. 들어올 땐 여러 사람들과 들어왔는데 내가 너무 집중해서 보다 보니 다른 사람들이 나가는 걸 못 봤나? 하며 생각하던 박이는 저 멀리서 무언가 다가오는 것을 보곤 깜짝 놀랐어요. 그것은 어떤 한 남자가 쩔뚝이며 자신을 향해 다가오고 있었는데 점점 가까워지는 남자를 보며 박이는 흠칫 놀랄 수밖에 없었어요. 그 남자의 모습은 한쪽 다리는 반대로 돌아가 있어 쩔뚝이고 있고 팔과 몸에는 구멍이 숭숭 나 있어 피가 계속 흐르고 있었어요. 그러곤 뭐라고 소리 지르며 다가오고 있었는데 그 소리는 Nicht bitte nicht 라고 울부짖으며 다가오고 있었어요. 박이는 독일에서 공부하며 독일어를 알고 있었기에 무슨 뜻인지 바로 알 수 있었어요. 그 남자의 말은 안 돼! 제발! 안 돼! 라며 울부짖는 소리였죠. 그 남자는 그 몸을 이끌곤 아이언 메이든으로 들어갔어요. 누가 끌고 억지로 밀어넣은 것처럼요. 박이는 멍하게 풀린 눈으로 입구로 터덜터덜 걸어나와 숙소로 돌아갔어요. 그 후 박이는 다시 독일로 돌아왔고 진심으로 한국으로 귀국을 고민했어요. 하지만 다음번의 사건으로 인해 더 이상 고민을 하지 않고 한국으로 돌아왔죠. 다음 편이 마지막이 될 것 같아요. 저희는 한국으로 돌아와선 전혀 무언가를 보거나 느끼질 못했거든요. 오랜만에 박이와 이야기하며 내용을 정리했는데 참 특이한 경험들을 많이 했더라고요. 아, 근데 왜 체코에서 독일어를 쓰는 남자를 만났냐, 이상하지 않냐 하실 텐데 유럽은 전부 연결되어 있기에 체코에도 프랑스, 독일, 이탈리아 할 것 없이 여러 사람들이 살았다고 합니다. 저희도 왜 독일어가 들렸는지 잘 몰라요. 오늘도 고생들 많이 하셨고 좋은 밤 되세요. 다음에 다시 만나요. 하면서 독일 유학 중 생긴 일 여섯 번째 이야기가 마무리됐습니다. 야, 진짜 특이한 경험 되게 많이 하셨다. 이게 뭔가 환각을 본 건가? 알고 보니까 마침 사람이 없었는데 박물관 구경하는 사람 있으니까 이벤트로 연기한 거면 졸라 웃기겠다. <laughs> 한 명이라도 감동받으라고 이제 그 박물관에서 열어주는 이벤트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면 좋겠는데 그게 아니었겠죠. 독일 유학 중 생긴 일 일곱 번째, 친구편 세 번째. 안녕하세요, 도이치맨이에요. 오늘이 친구 박이와 있었던 마지막 이야기일 것 같아요. 저희는 특별히 귀신을 보는 눈이라던가 그런 기운이 없어 다른 경험들은 많지 않지만 이상하게 독일에서, 특별히 유럽 쪽에서는 여러 가지 경험을 하게 됐어요. 예전에 뮌헨에서 뵀던 무당 아주머니를 한국에 와서 만나 뵈었지만 그분 말씀으로는 아파트를 살 당시에 너희에게 뭔가 사특한, 그러니까 나쁜 기운을 가진 것이 붙어 억지로 너희들의 귀환, 그러니까 귀신을 보는 문을 열어버린 것 같다. 근데 그것이 한국에 오니 조상신도 많고 기운도 떨어져 특별히 힘을 쓰지 못해 그냥 다친 것 같으니 혹시나 뭔가 보인다거나 느껴진다면 다시 나에게 오라는 식으로 말씀하셨어요. 저희는 무속적인 부분은 전혀 모르기 때문에 그냥 그러려니 하고 살고 있고요. 그 후에 특별히 다른 일은 없었지만 제가 군대에 갔을 때 제 후임이 무당의 아들이어서 있었던 일 제외하곤 평범한 나날이지요. 아, 가끔 왜 이렇게 글을 빨리 올리냐 혹은 지어낸 것 아니냐 생각을 하시는 분이 있으실 텐데 백 퍼센트 저희가 겪은 사실이고 제가 빨리 올린 이유는 제가 멍청해서입니다. 왜냐면 이번에 박이를 만나 이야기를 들었을 때 제가 녹음을 했어야 했는데 멍청하게도 메모를 적으며 들었기 때문에 잊어버릴까봐 바로바로 글을 적어야 내용을 각색하지 않고 느낌을 그대로 적을 수 있기 때문이지요. 흐흐. 서론이 길었네요. 마지막 박이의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박이는 이 사건을 겪은 후 한국으로 돌아와 바로 군대에 입대했습니다. 그 후 독일이나 유럽은 쳐다도 보지 않을 정도로 후유증을 겪었지요. 장소는 박이의 집이었어요. 박이의 집은 학교 근처의 원룸인데 거실에서 문을 열면 오십 미터 앞에 큰 교회가 하나 보였지요. 대부분의 유럽은 도심 정 가운데에 교회나 성당이 있어요. 박이는 그 교회를 보며 아침에 커피를 마시고 잠을 깨우는 루틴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날도 다를 것 없이 아침에 일어나 커피를 내리고 창문을 열고 환기를 하며 교회를 보며 마시고 있었죠. 아, 날씨 좋다. 어? 저 뭐지? 어? 어? 창문을 보던 박이는 교회 꼭대기에 뭔가가 있는 것을 보게 되었죠. 그것은 교회 꼭대기 창문에 보이는 사람이었어요. 사람은 꼭 떨어질 것처럼 교회 창문 난간에 걸터 앉아 등을 보이고 있었죠. 박이는 아씨, 저거 사람 같은데? 저거 신고해야 하나? 하면서 생각하고 있는데 갑자기 난간에 걸터 앉아있던 사람은 뒤로 훅 하고 떨어졌어요. 박이는 으악! 하며 소리를 질렀고 고개를 숙였죠. 근데 사람이 떨어지면 분명 쿵 하는 소리가 났을 텐데 전혀 그런 소리가 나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박이는 살며시 눈을 뜨고 사람이 떨어진 곳을 쳐다보았죠. 박이가 그것을 보니 전혀 아무것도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은 것처럼 너무 평화롭게 사람들이 지나가고 있었어요. 박이는 내가 진짜 피곤한가? 아, 미쳤나? 왜 또 이러지? 아, 정신 차려야 하는데 하며 자신을 의심하고 있었죠. 그로부터 또 며칠이 지나고 비가 오는 날이었어요. 그날도 마찬가지로 커피를 내리고 거실 창문을 열고 교회를 보며 커피를 마시고 있었는데 그때 보였던 그 사람의 실루엣이 보이기 시작한 거예요. 그것은 또 똑같은 행동으로 난간에 기대어 흔들흔들대며 위태롭게 앉아 있었지요. 박이는 아, 또 보이는 것 보니 저 사람 아니다 라고 생각하며 눈을 돌리려 했죠. 그런데 그때 갑자기 난간에 앉아있던 사람이 갑자기 몸을 휙 돌리며 박인의 집을 쳐다보는 거예요. 박인은 헉! 하고 놀라며 자신도 모르게 그 사람을 쳐다보는데 신기할 정도로 그 사람은 박인의 집을 뚫어져라 쳐다보고 있는 거였어요. 그 후 그 사람은 저번과 같은 행동을 하며 교회 위에서 휙 하고 뛰어내렸죠. 그때 박인은 보았어요. 그 사람의 성별은 여자. 뛰어내리면서 손가락으로 박이를 손가락질하며 얼굴은 드디어 찾았다는 듯 미친 듯이 웃으며 뛰어내리는 모습을요. 박이는 너무 소름 돋는 그 모습을 보곤 얼른 창문을 닫고 방으로 뛰어들어가 문을 닫고 이불을 뒤집어 쓴 채로 덜덜 떨고 있었죠. 혼자 있기엔 너무 무서워 아는 선배에게 집에 좀 와달라고 부탁을 한 상태로요. 얼마나 시간이 지났을까? 밖에서 똑똑똑 소리가 들렸고 박이는 선배가 왔구나. 아, 드디어 살았다 하며 문 앞으로 갔죠. 그런데 그때 핸드폰에 띠링 하며 문자가 왔어요. 선배에게 온 문자였죠. 야야, 미안하다. 나 지금 여자친구랑 다른 지역에 있어서 당장 못 가. 그 문자를 본 박이는 소름이 돋았어요. 선배가 못 온다고 했는데 그럼 지금 밖에서 문을 두드리는 건 누구지? 밖에선 계속 똑똑똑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고 박이는 숨죽이며 말했어요. 누, 누구세요? 그때 밖에서는 아무 말 없이 계속 똑똑똑 하며 두드리는 소리만 났어요. 불안감에 박이는 누구시냐고요! 라고 소리를 쳤고 갑자기 똑똑똑 두드리던 소리는 주먹으로 쾅쾅쾅쾅 두드리는 소리로 바뀌게 되었죠. 몇 분간 대치했을까? 문 밖에서 조용히 소리가 들렸어요.
너 아까 나랑 눈 마주쳤잖아. 네가 날 불러서 왔잖아. 근데 왜 문 안 열어줘? 문 열어줘! 나랑 놀자!
하는 여자의 비명 섞인 웃음소리가요. 와. 그때 박이의 머릿속에는 여자가 손가락으로 박이를 가리키는 것이 아닌 손가락으로 박이네 집에 층수를 세고 있는 것 같았대요. 와, 씨. 박이는 문 앞에서 기절을 하게 되었고 얼마 후 박이는 모든 학교와 집을 정리 후 한국으로 돌아왔어요. 제가 제대 후 저와 함께 무당 아주머니께 찾아간 것이었죠. 이런 말도 안 되는 일들을 겪으며 저와 박이는 사후세계 또는 귀신을 믿게 되었고 저는 군대에서 만난 후임 덕분에 더욱 신뢰가 생겼죠. 군대 이야기는 제가 천천히 생각이 정리되는 대로 올려드릴게요. 워낙 오래전 이야기여서 저도 다시 생각을 해봐야 해서 이 후임과 근무를 겪으며 들은 이야기도 워낙에 많았던지라 정리되는 대로 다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들 되세요. 하면서 도이치맨님의 독일 유학 중 생긴 일 일곱 번째 이야기 독일 편은 마무리가 됐죠. 마지막 이야기가 마무리됐습니다. 지금 보면은 군대 후임 관련돼서 뭔가 이야기가 더 있는 것 같습니다. 굉장히 재미있고 몰입감 있게 잘 봤습니다. 뒤에 또 이야기 있으면은 많이 많이 써주십시오. 도이치맨님의 글 재밌게 잘 봤습니다. 와, 근데 그 충수 세는 거 진짜 개소름이다. 떨어지면서 이렇게 세고 있는 거야. 하, 끔찍하네.